마포구는 지난 13일부터 주식회사 카카오 모빌리티와의 제휴를 통해 카카오T 애플리케이션으로 마포 순환열차버스 탑승권 예약과 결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이번 제휴로 마포 순환열차버스의 예약 및 결제 채널이 국민 다수가 사용하는 카카오T 앱으로까지 확대되면서 이용객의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인데요. 기존 마포 관광정보센터와 키오스크, 버스 내에서 주로 현장 구매하던 마포 순환열차버스 이용권을 앞으로는 카카오T 앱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예약 구매할 수 있게 됐어요. 이번 서비스 도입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2025년 민관협업 관광교통 활성화 지원사업 중 하나로 마포구는 이를 통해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동시에 꾀하고 있어요. 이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카카오T 앱을 접속하면 마이카 홈 여행 중에서 여행을 누르고 그 밑에 시티투어를 누르면 마포 시티투어 순환열차 버스가 보일 거예요. 눌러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마포구 골목 구석구석을 누비는 마포 순환열차 버스, 이제는 카카오T 앱으로 더 편하게 이용하세요.